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R이 Q에 포함되겠네. R은 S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되고, S는 Q이기 위한, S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되겠지. 근데 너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렇게 될 거고, S가 R에 포함되지? 이렇게 되고. 됐나? 다시 Q가 S에 포함되지? Q가 S에 포함되지? 그럼 S를 여기다 적고 Q가 S에 포함된다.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봐봐. R이면 Q이면 S이면 R. 오?
같은
세 개 다 어떻다?
같다.
같다 생각하면 돼. 됐나? 자, 기역 보자. 기역. 뭐고? P는 S이기가 충분 조건. 화살표 따라가면 S 나오지? 기역 맞고. 자, 니은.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P이면 R이니 묻는 거라고. P 따라가면 R 나오지? 맞고. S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이다. SQ는 어떻노? 돌면 자기 자신들이지? 다 같은 거다.
같은 거.
같은 거다. 끝.